자, 안녕하십니까, blue sun. 아, 오늘 콜맨, 아, 이거, 이거 모델명을 잘 모르겠네요. 아주 그냥 쌈박한 콜맨인데, 요즘 이 체크밸브 콜맨 파손된 게 요 근래 두 번째네요. 콜맨은 체크밸브가 <coughs> 파손이 되면, 예, 요걸 빼다가 실패를 하게 되면 연료통이 X가 되죠. X. 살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체크밸브 빼는데 다른 황동버너보다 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데, 오늘은 이제 이 장드릴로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, 약간 뭐 좀 저희 세대가 이 나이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떨죠. 떨다 보면 어, 체크밸브 이 안에 작은 구멍 센터를 딱 맞춰야 되는데 이거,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센터 맞추기가 어렵겠죠. 그래서 요걸 만들었습니다. 요걸 이제 저 경에 맞게 오링도 하나 끼워주고, 요걸 딱 끼워주고 한번 해볼까요? 장갑을 좀 껴고요. 자, 이렇게 드릴을 준비하시고, 아, 잘 되죠? 아, 이렇게 이제 딱 경에 맞게 요걸 집어넣으면 뭐 센터가 딱 맞을 수밖에 없죠. 그러면 그냥 누구나 이렇게 구멍을 뚫으면 돼요. 이 체크밸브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가 돌아가게 되면 이 안에 있는 구멍도 없어져요. 이게 찌그러들면서. 그래서 구멍 맞춘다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한데, 이걸 여기다가 큰 드릴을 날을 이 작은 구멍에 맞추기도 어렵죠. 더군다나 찌그러져 갖고 구멍도 없는데 센터 잡기는 상당히 더 어렵고. 그래서 이제 석유 버너용 소형, 그 다음에 랜턴 및 콜맨용 이렇게 대형 이렇게 만들어서 에, 연료통에 꽂아만 주시면 한번 작업해 볼까요? 그냥 바로 구멍을 뚫어 주시면 돼요. 그냥 뭐 센터하고 뭐고 뭐 잡을 필요도 없고 바로 뚫리죠.
자, 이렇게 빼보고, 어, 구멍이 나왔고요. 아, 센터에 뭐 정확히 맞게 뚫어지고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빠꾸탭을 집어넣어야 되는데, 이게 부러졌다 그러면 연료통을 버리니까 이건 뭐 거짐 조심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죠. 구멍을 더 많이 뚫어야 될 것 같은데, 구멍을 좀 더 뚫어 보겠습니다. 아, 구멍이 들어갔고요. 아, 확실하게 이제 뚫렸는데 빠꾸탭 한번 넣어서 분해가 잘 돼야 될 텐데, 어? 음. 아, 이게 상당히 힘받아요. 후태, 빠꾸탭을 조금 더 큰 걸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음. 그냥 뭉개지네.
나오고 있는 느낌도 들고요. 아, 지금 애매한데, 오! 오! 분해가 됐습니다. 이렇게 에, 빠진 게 이제 나왔고요. 요거 뺀다고 빠꾸탭이 부러지면 뭐 영원히 복구가 불가능하니까 이렇게 빠꾸탭을 이렇게 순서대로 에, 조금이라도 힘이 많이 받으면 한 단계씩 올려서 분해를 해야 돼요. 조금씩 뭐 요 구멍 장들이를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요거 나중에 판매하시고, 딱 연료통에 딱 꽂아만 놓고 예, 바로 뚫어주시면 깔끔하게 체크밸브가 정리가 되겠죠. 자, 오늘은 콜맨 파손된 체크밸브 수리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